야, 좋다 좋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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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 뒤에
불, 겨, 백군, 맹호.
야, 근데 친구가 하사니까 뭔가 조금 기분이 이상하다, 그지?
간부나 용사나 똑같은 군인이지 뭐.
그래서 자대가 어딘데?
간부는 자대가 아니라 부대라고 하는 거야. 그 있잖아, 월남전 참전부대.
아, 그 구사단 백마부대.
아니, 수기사.
아, 그 수도방위사령부.
아니, 수기사 몰라?
어.
수도기계화 보병사단.
그게 뭐가 다른 건데?
다르지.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조국이 부르면 맹호는 간다. 수도기계화 보병사단 맹호. 난 부사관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육군 부사관 학교로 지원했거든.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후보생의 신분으로 열정을 가지고 꺼지지 않는 횃불처럼 우리 육군의 중추가 되어야 합니다. 정통해야 따른다!
근데 부사관학교에서 뭐 하냐?
너 훈련소 갔다 왔잖아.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
난 또 뭐 특별한 거 하는 줄 알았는데 별거 없네.
하나만 빼고 난 12주. 그냥 생각할 틈도 없이 구르다 보면 알게 되는 거야. 뭐를? 내 부대를.
수도 기계화 보병사단으로 간다.
예, 알겠습니다. 사실 처음에 나도 수방사인 줄 알았거든. 근데 다른 부대더라고.
맹호부대다. 축하한다. 수기사로부터 온 웰컴 박스다.
웰컴 박스?
흔히 주변에서 보는 그 웰컴 박스 있지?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지휘서신이나 안내서, 부대 소개, 안전수칙 같은 게 들어있더라고. 그렇게 국군의 중추가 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임관식까지 하고 드디어 기대에 부푼 마음으로 부대 앞에 딱 섰는데,
반갑다. 나는 대한민국 전투서열 영순위 부대 반하니 중사다. 여기가 수도기계화 보병사단이다.
이야, 부대 마크를 딱 봤는데 맹호부대라는 이름처럼 호랑이의 기운이 나를 부르는 느낌? 호랑이의 기운이 날 감싸는 느낌? 마치 금방이라도 살아서 나한테 뛰어들 것 같더라니까? 이것이 수기사 맹호부대의 기운이다.
와, 수기사는 뭐 새로 생긴 건가?
1949년에 창설된 아주 전통이 있는 부대라고.
1949년 6.25 전쟁 전이네.
그치, 아주 근본, 근간 그 자체인 거지.
자랑스러운 수도기계화 보병사단은 6.25 전쟁 당시 국군 최초로 38선을 돌파한 부대다.
오.
월남전에서는 그 용맹함으로 육군의 이름을 세계에 떨쳤다.
오.
명실상부한 최정예 공세기동 부대다. 조국이 부르면 맹호는 간다. 수도기계화 보병사단은 맹렬한 호랑이의 기운이 넘치는 부대다. 기계화 보병사단답게 막강한 화력과 신속한 기동력을 바탕으로 반격 작전의 중추를 맡고 있다.
그런 말 하는 부대는 훈련이 되게 많던데.
많다.
에이, 많아봐.
엄청 많다.
얼마나
매주 한다.
쉴 틈이 없지.
넌 보병이야, 수송이야, 뭐 그런 거 있잖아.
나? 공병.
공병? 삽질하는 공병?
왜 하필 공병이냐?
중장비 타고 있는 내 모습 멋있잖아. 나 그래서 사회에 있었을 때 포크레인 면허 딴 거야.
야, 그럼 너는 땅만 파면 되는 거야?
공병이 하는 일이 얼마나 많아. 야, 잘 들어봐. 공병은 시설 공병이랑 전투 공병으로 나뉘는데, 시설 공병은 불도저나 굴삭기를 운용하거나 유지보수를 담당하고 시설 개선 공사의 목적으로 건축과 증축을 담당하고 수도나 전기 같은 건물 시설을 관리하는 업무를 담당하지. 그리고 전투 공병은 말이지, 장애물을 쌓아서 적군의 기동을 지연시키기도 하고 장애물을 개척해서 지나다닐 수 있는 기동로를 확보하기도 하고 많은 병력을 수용할 수 있게 참호나 방호를 구축하는 거야.
오, 야, 그럼 이 삽질만 하는 게 아니네.
그치.
근데 이 많은 걸 니네 부대가 다 한다고?
아니, 다 하는 건 아니고 우리 수기사 공병대대는
First in, last out. 맹호 공병은 기계화 보병의 기동로를 개척한다.
성공적인 작전을 위해서 방해 요소들을 싹 다 밀어버리는 거야. 우리 수기사 공병대대에는 그러기 위한 장비들이 엄청 많거든?
이게 바로 교량 전차다! 교량 전차는 신속한 이동에 필요한 전장의 가교 역할을 수행한다.
근데 난 아니고,
장갑차는 전장에서 보다 신속한 병력 이동을 책임진다.
장갑차 임무도 아니고,
구난 전차는 전장에서 기동할 수 없는 장비를 구난 및 견인하는 임무를 수행한다.
구난전차도 아니고,
불도저는 전장의 지대를 다져주거나 적의 장애물을 치우는 임무를 담당한다.
불도저도 아니고.
그럼 넌 뭐 한다는 거야?
나도 내가 뭘 할지 기대했지.
김하사는 지금부터 장애물 개척 전차 조종수로 임무 수행한다.
장애물 개척 전차? 군대에서 농사를 짓나 생각이 들더라니까? 근데
3단으로 접히는 굴삭팔, 자기장으로 지뢰를 파괴하는 자기 감응 지뢰 무능화 장비, 개척된 길을 표식해주는 통로 표식 장치, 지뢰를 제거하는 지뢰 제거 쟁기. 이것은 바로 코뿔소다!
알고 보니 대단한 녀석이었던 거야. 한번 지나갔다 하면 지뢰 제거쟁기로 땅속에 있던 지뢰는 싹 다 제거하면서 기동로를 개척하고, 그와 동시에 통로 표식 장치로 기동로를 표시해서 기동부대에 기동을 지원하고, 또 접혀있던 굴삭팔이 펴지더니 땅을 파는데 마치 포크레인 같더라니까. 전차 한 대에서 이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
개척, 전차? 야, 전차면 기갑인데?
공병이라며.
물론 기갑이랑 공병을 떼고 싶어도 뗄 수 없지만 이게 언뜻 보면 기갑 같은데 엄연히 하는 일이 다르거든.
그러니까 너는 그냥 앉아서 조종만 까딱까딱 하면 된다는 거 아니야?
너 말 되게 섭섭하게 해.
생각해보니까 편하겠네.
보통 전차가 한 4명 정도 타지? 우린 달라.
3명.
아니.
운용관, 조종수
당연히 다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2명이서 운용한다.
그 큰 전차에 두 명밖에 안 탄다고?
그렇다니까. 두 명이서 장애물 개척 전차를 운용하는 거지. 근데 바로 조종은 할 수 없었어.
왜 못해?
군면허가 없거든. 군면허를 취득해야 진정한 코뿔소의 조종수가 될 수 있는 거지.
그럼 넌 조종도 못하는데 뭐해?
완벽한 코뿔소 조종수로 만들어지기 위해 피나는 공부를 해야 하는 거야. 책 한 권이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제 시작인 거지. 그렇게 수많은 교범들을 한 권 한 권 공부하고 낮에도 밤에도 끊임없이 공부하고 또한 1일부터 연간까지 끊임없는 점검과 끊임없는 점검, 끊임없는 점검을 하다 보면 공병학교로 가는 거야. 면허증 따러 가는 거지.
후반기 교육. 근데 너 아까 포크레인 면허 땄다며.
그건 싸제고 이게 군면허증이 따로 있어야지 조종할 수 있는 거야. 아무튼 공병학교에 가서
이건 다목적 굴착기다. 일명 다구리.
다목적 굴착기 면허증 땄지, 도저 면허증 땄지, 굴삭기 면허증 땄지, 교량전차 면허증 땄지, 전투장갑 도저 면허증 땄지, 그리고 장애물 개척전차 면허증도 따고 부대로 다시 돌아오게 되면 드디어 내 코뿔소 조종석에 앉아있는 날 발견하는 거지.
이제 면허도 땄으니까 조종만 하면 되겠네?
우린 달라. 주행은 기본이고 지뢰 제거쟁기 조작해서 기동로 확보해야지, 굴삭팔 조작해서 장애물 개척도 해야지. 조종수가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야, 잠깐이라도 한눈 팔잖아? 그럼
마사.
이렇게 조종수가 모든 걸 다 하니 best of best 조종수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는 연습도 필요한 거야. 아무튼 연습도 하고 일과도 하고 이제 코뿔소랑 한 몸이 될 때쯤에.
야, 잠깐만, 야. 그러니까 니 말은 면허 따러 다니고 연습하고 정비하고. 야, 그럼 훈련을 언제 나가? 야, 그지 않냐?
그러네.
이거는 훈련을 나갈 생각이 없는 것도 아니야. 그냥 의지가 없는 거야. 의지 박약!
아까부터 말 너 되게 예쁘게 한다?
아, 고마워.
어? 내가 뭐 훈련 안 나갔겠냐고. 야, 내 첫 번째 훈련 때 얘기해줄게. 제병 협동훈련이라고.
제병 협동훈련?
두 개 이상의 병과가 합동해서 완전 작전을 수행하는 거지. 드디어 운용관님과 나, 우리 코뿔소가 첫 훈련에 나가게 된 거야.
자, 오늘부터 제병협동 훈련이 시작된다. 김하사, 너희 첫 출동이다.
첫 출동이란 말에 조금 떨렸지만 운용관님도 날 응원해주시니 지금까지 갈고 닦아온 나의 조종 실력을 보여줄 기회라 생각했지. <laughs> 커다란 엔진 소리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덜컹거림, 완벽한 주행을 위해 조금이라도 놓쳐서는 안 되는 긴장감. 이것이 바로 실전 같은 훈련, 훈련 같은 실전의 박진감이랄까? 신속하게 작전 지역으로 이동해 지뢰 제거 쟁기로 장애물을 제거하고 통로 표시 장치로 확보한 기동로를 표시해주면 K200 장갑차가 도착해 기계화 보병이 안전하게 기동하는 것이지. First in, last out. 조국이 부르면 맹호는 간다. 맹호 공병의 코뿔소는 오늘도 달린다. 이런 코뿔소의 조종수인 나, 멋있지 않아?
뭐 필요하세요?
예, 카페가 참 예쁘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단골 되고 싶어서 그런데 인별그램 주소 좀 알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여기.
감사합니다.
내가 가야 되는데.
이게 말이 돼?
야, 같이 봐, 같이
봐봐, 같이 봐.
우와, 야, 너무 이뻐.
아미? 아미?
아미?
팬이신가 보다.
아. <laughs> 야, 이거 봐, 이거 봐. 와, 진짜 이뻐. 야, 다른 거, 다른 거. 야, 다 야, 실물하고 똑같아.
야,
야.
어? 뭐야? 군복? 코스튬이네.
아, 그치. 야, 잘 어울리신다.
근데 왜 이렇게 군복이 많아? 군복 모으는 게 취미야 뭐야? 하사? 군인인데?
진짜 군인인데?
반갑다.
맹호!